A제곱 플러스 D제곱 씨피 B제곱 플러스 D제곱. 축소해놓고 보니까 또 두 개씩 있네요.
네.
누구누구로 짝짓기 하면 될까요?
네? 뭐라고요? 네.
음.
저거.
잘하면 되겠죠.
A, B, C, D, A, B, C, D.
서로 좋아하는 것끼리.
그렇죠.
음.
그래서 여기 A, B, C, D 다 나오고 여기도 A, B, C, D 다 나오지, 이렇게 짝지으면은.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이거 두 개 더한 거 같다.
이
그래서 결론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 아, 그러니까 이 그림은 뭐냐면은 이 그림은 직사각형 내부에 아무데나 점을 찍어.
네.
어.
그러면 각각 꼭지점에서 이렇게 선을 연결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성립된다 이거야. 알았어?
네.
강렬하게 몇
자, 근데 이거를 이렇게 증명해도 되지만 여기 봐봐.
뭐 하는 거야?
까.
뭐해?
이거 있지, 이거 이거 에이비씨 있지, 삼각형.
예. 네.
이걸 떼가지고 여기다 갖다 붙여봐.
에.
오!
어.
똑같아!
그치.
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은 이 그림이랑 똑같아지는 형태가 되죠.
맞아?
오, 대단해!
그래서 요, <laughs> 요거 가지고 이렇게 증명할 수도 있어요, 얘를.
예.
결론은 똑같아요.
음.
먹고 싶어.
주아 왜 이렇게 약한 척해?
그래서 가.
안 까져요, 진짜?
어? 쇠도 씹어먹을 사람이
네? 갑자기요?
왜요? 이주아 왜요?
저걸 못 가.
음.
저 화장 잘 못 가요.
음. 음.
그래서 소은이가 까주는구만.
음.
아싸.
아, 못, 못 간다고?
왜?
그 다음 어 거기 그림 이쁜 그림 있지?
음.
안 돼요.
어디요?
없어요.
절대요.
없어요.
네벌.
어, 양치하고 와서 맛있음.
이게 돼 있지.
몇 번이죠?
오, 하트다.
이게 너무 저기 그대로.
에?
하트 공식.
어떡해? 저게 하트야.
뭔가 곰돌이 얼굴.
어, 아니면 그 디지, 어.
미키 마우스.
미키마우스?
네.
미키마우스.
제가 말려.
자, 얘를 넓이 에스 원, 얘 넓이를 에스 투, 얘 넓이를 에스 쓰리라고 합시다.
소나.
네.
사탕에서 아무나
여기 직각.
미키마우스가 삼각 팬티를.
양치해서 응?
와, 정말 창의적이다. 어떻게 이거를 보고 그 생각할 수가 있을까?
와,
왜요?
미키마우스가 삼각 팬티를 머리에 이렇게 써서 이렇게 된 거예요.
누가요?
디즈니가. 와, 대단한 것 같아.
와, 어떻게, 와, 그런 생각을.
아.
이건 유별나는
하하하 호호호. 하호하호.
이건 창의적이다.
내 한각 캔디가 저렇게 생겼어?
정윤승, 정윤승.
응. 응. 이제 필요해? 피만 묻히지 마.
붙여버려.
대박이다.
윤승아 빨면 되지. 어떻게 친구가 아프다는데 피를 고작 피를 묻혔다고 그렇게.
자, 이거 증명을 해볼게요. 여기 변의 길이를 A라고 하고 이 변을 B, 이 변을 C라고 할게요.
음.
자, 그러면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는 전부 다 반원이지?
네.
그럼 얘 넓이 구해볼게. 에스 원은 어떻게 구해?
음.
파이 R
A.
제곱
제곱에 이분의 일이죠.
제곱.
이분의 일.
그렇죠.
네.
네.
에스 투도
팔분의 A 제곱.
어, 이분의 파이에 이분의 얘는 B가 되겠지? B니까.
네.
팔분의 B의 제곱.
어, 우리 그냥 막 쓸까? 팔분의 A 제곱 파이.
네.
얘는 팔분의
B 제곱.
B 제곱 파이.
B 제곱 파이 이렇게 돼. 에스 쓰리는
팔분의 C제곱 파이.
아유,
어, 팔분의 C제곱 파이 이렇게 됩니다.
뭐, 폰, 폰이 뭐.
그러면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 성립이 되잖아.
응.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한번 이렇게 써보자. 더하기로.
응.
네.
응.
이렇게 되죠?
음.
좀 더 이쁘게 쓸까?
아니, 괜찮아.
아니요.
영 파이.
알아요.
팔분의 파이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쓸까요?
네.
네.
이것은 C제곱이 이거죠?
네.
팔분의 파이의 C제곱.
어, 그럼 저기 다 나눠지네?
네.
어, 이렇게 없어져서 그래서
어, 다 지웠네. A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
이게 어, 그래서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는 에스 쓰리라고 할 수 있어요.
오.
그쵸?
와.
어. 자, 그러면 있잖아. 이 에스 쓰리를 여기 C를 대칭축으로 해서 뒤집어 올려볼게.
음?
네?
에스 쓰리 반원을 C를 대칭축으로 해서 이렇게 올릴게요. 그럼 얘가
네.
네.
그림이 이렇게 되겠네.
겹쳐, 겹쳐요.
어, 겹치네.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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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동그라미 잘 그리시.
오.
어. 그러면 이제 이 부분 있죠.
음, 음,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이거 넓이를 좀 구해보자.
음. 왜요?
음.
어. 어?
아니에요.
어, 그쵸. 넓이 구해보자. 그럼 어떻게 하면 넓이를 구할 수 있을까? 저 색칠한 부분의 넓이.
아,
저거랑 저거랑 같으니까
어.
아, 아, 음.
모르겠네요.
그냥 이제 얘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이 전체에서 누구만 빼면 돼?
시.
이거 반원만 빼면 되죠?
네.
네.
어. 전체라는 것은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에스 투 말하는 거야.
네.
하고 에스 원 하고 어, 삼각형.
어, 그러고 저거 삼각형의 넓이 거기서 저거 빼면 되잖아요.
그렇지. 어, 여기서 이제 반원 큰 거 빼면 되잖아. 에스 쓰리.
네.
근데 이게 에스 쓰리가 얘랑 같지 않냐?
네.
합친 거랑?
어, 삼각형.
그러니까 저
와우. 그럼 결국 뭐만 남아요?
하나, 네.
삼각형의 넓이만 남아서요. 이 초승달 모양의 이거랑 이거의 합이 이거랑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거 넓이 구하라고 하면은 그냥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히포크라테스의 초승달이라고 이렇게 불러요.
그냥 안 외울게요.
음, 히포크라테스.
어, 초승달.
히포.
히...
그게 뭐 의사 그거 아닌가?
어 맞아. 의사 그 선언문 있잖아요.
선선서.
선언문.
아, 맞다. 맞나?
어,
아, 나.
맞아요?
어 맞아요.
어.
요런 니 앵간하네.
자, 그래서 사십육 조까지 이제 얘 내용이 끝났어요.
와.
사십칠 조까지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그럼 이제 문제를 또 풀어봅시다.
아, 응.
사십팔 조부터.
쌤, 몇 분 남았어요?
어, 십 분.
십 분?
음. 아, 숙제도 이백삼십이 번.
쉬는 시간 십 분 주시면 안 돼요?
왜 자게?
어, 나 아, 나 진짜 졸려.
내가 깨울 건데.
자, 이백이십팔 번 한번 해볼까요?
네.
이게 이제 뭐냐면 왜 그러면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보다 크냐 이거야. 각시가 구십 도보다 클 때. 그 증명해보자 이거죠.
굳이요?
어, 굳이 이걸 또 하는 이유가 수행 할 수 있어서 그래. 과거에 여러분들 선배들이 수행을 했던 부분이라서 지금 내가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학교에서는 또. 자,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그랬어요.
네.
갑자기 생겼죠? 원래 둔각삼각형 이렇게 있었는데 점선으로 해가지고 직각삼각형을 만든 거야 지금. 에이비디로.
네.
자, H제곱. 이거 제곱은 뭐랑?
네. C제곱.
어, C제곱에서 뭘 빼면 되겠어요?
네. A 플러스 D죠.
비디제곱을 빼면 되겠죠? 근데 비디가 바로 A 플러스 D죠? 그래서 A 플러스 D제곱을 빼면 된다.
네.
자, 이 번은 이거를 정리해라 그거죠.
네.
이거 정리하면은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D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디 이거네.
음.
그래서 이 번은 맞고요.
네.
네.
그 다음 삼각형 에이씨디에서 에이씨디에서는 뭐 H제곱은 어떻게 되냐? B제곱 마이너스 D제곱 이렇게 되겠죠.
D제곱. 네.
그래서 삼 번에 들어갈 것은 B제곱 마이너스 D제곱 맞다.
바꿔요.
이제 뭐 하면 될까요? 같은 두 개의 삼각형에서 H제곱이 같은 H제곱이 표현만 다르게 됐을 뿐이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
같다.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지.
같다.
이거 두 개 같다라고 놓는 거야. 그래서.
네.
그러면 이제 D제곱 부분이 없어지겠죠. 다시 쓰면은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돼요.
음, 음.
그죠? 그러면은 이 C제곱만 놔두고 이놈들을 싹 다 일로 넘기는 거야. 그럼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예.
마이너스.
음.
어, 어, 어. 더하기 이에이디잖아요.
이에이디.
아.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는 거야. 뭘 생각을 하냐면은 어, 씨제곱이라는 놈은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한 거에다가 이에이디를 추가를 시켜야 같아지는 거야.
음. 음, 네.
그지? 그러면 씨제곱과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을 비교해보자. 이 둘만 비교해보자.
네.
이 둘만 비교하는 거니까 이에이디 부분이 이제 빠진 거긴 마찬가지인데, 어.
사라졌어요.
씨제곱은 이거에다 이걸 더해야 얘랑 같아지는 거야.
음.
네.
그러니까 얘는 이게 있어야 얘랑 같아지는 거야.
네.
그 둘만 비교하면 어떻게 되겠니?
얘가 더 커요.
이게 크죠?
그죠? 누가? 얘가 크겠죠?
음.
그죠?
오.
그래서 얘가 크다라고 증명이 된다 이거지.
음.
오.
알았죠? 네, 그래서 마지막은 오 번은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음. 에이디.
에이디.
어, 에이디 뭐 맞아요 이거.
에이디?
에이디가 저 영보다 크잖아.
에이.
그러니까 이 추가 플러스 값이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어쨌든 정답은 그러면 사 번이냐?
음,
어, 정답은 사 번이고요.
에이디.
이렇게 증명이 됩니다.
에이치티.
그러면 예각삼각형 있지? 예각삼각형은 이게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마지막에? 빼기로 돼.
마이너스.
예각삼각형. 그렇지? 어.
오호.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음, 네.
예각삼각형은.
주라고 하면 좀 줘라.
자, 그 다음에 이백삼십이 번 해봅시다.
아,
네. 이, 삼.
이백삼십이 번 해보세요.
아, 음, 음, 음,
얘가 음, 정답 두 개.
행복하자.
음, 음, 음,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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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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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에다가 이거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아닌데. 그러네. 아니, 안 되는구나.
아, 뭐야?
뭐를?
됐다.
됐어요?
그래?
네. 객관식이어서 그냥 하나만 해보고 했어요.
끝.
안 나와. 원래
왜? 자, 비씨를 X라고 놓을게요.
네.
그럼 첫 번째 나눠야 돼 이거. X가 X가
저거 제일 길 때 팔이
긴 변일 때, 가장 긴 변일 때.
음.
긴변.
어, 그러면은 예각삼각형이 되려면 가장 긴 변을 제곱한 값이 나머지 어, 제곱한 것보다 작아야겠죠.
저것보다 작다. 네.
그럼 이거 x는 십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네.
근데 여기가 이제 문제지. 이거 뭘게?
팔, 팔이 제일 긴 변일 때.
영.
물론 영이죠. 하지만 영보다 더 큰 범위가 될 수 있어요.
음, 아, 음.
네.
뭘까요?
칠? 이.
팔이죠.
에? 팔이?
왜요?
아, 가장 큰 거보다 커야 되니까.
어, 얘가 제일 기니까 어, 이 둘 중에서 큰 거보다는 더 커야겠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
네. 네.
그래서 x는 얼마?
구.
구.
음.
두 번째, 이번엔 누가 제일 긴 변? 팔이 긴 변이 되겠죠?
저거 팔.
팔 긴 변으로 하면은 팔의 제곱이 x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보다 작아야겠죠.
네.
이거 하면은 x가 뭐보다 크다 나와요? 육십사에서 삼십육 빼니까 이십팔? 이 루트 칠?
네.
이 루트 칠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네.
근데 얘는 또 뭐보다 작다 해야지. 뭐보다 작다?
저 탑. 음.
팔, 육.
팔. 육, 육.
아니, 팔이요.
<laughs> 어?
팔, 팔,
팔?
음.
팔,
그럼 이게 얼마 정도 되냐?
오 점 오 점 몇.
이십팔이니까 어, 오 점 거식이죠? 그럼 얘가
응,
칠.
칠?
육.
음,
칠.
육?
칠,
음, 육은 없네.
칠,
그래서 칠, 구.
음.
답은 이, 삼.
음.
아, 저거 그냥 붙어지네.
됐지?
팔.
어.
몇 분 남았어요?
그래, 여기까지 합시다.
아싸, 감사합니다.
좋아요.
야, 건들지 마.
좋아요. 나 오늘 할 말이 많아.
음. 음.
숙제는 이백삼십일 번까지.
들어줄게, 해줄게.
C단계라니.
들어주긴 할게.
아니, C단계 홀- 솔직히 혼자 풀기 너무 어려운데.
백현 노래가 발라드야, 뭐야?
그래? 수업 시간 풀지 같이 해야지.
알앤비.
대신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